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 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민주당 의회가 무력감 속에 빠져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평론가들이 powerlessness 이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화이트하우스를 차지한 지 2주째인데 그의 정치적인 약속을 아주 신속하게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 쪽에서는 이에 대한 억제라든가 제동에 거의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모슬림 7개국 여행 금지 조치, 난민 유입 금지 조치, 또 불법 이민자 추방 실시 이런 여러 가지 행정명령을 줄줄이 매일 내놓고 있고 그의 그 각료 지명이라든가 대법원 판사 지명까지 그야말로 파죽지세로 밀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저항하는 세력이 보면은 여성들의 100만 명 시위를 시발로 해서 민주당 의회 보이콧, 또 뭐 의사 진행 방해 절차 이런 거, 또 대도시 시장들의 반항 이런 것이 있지만은 트럼프의 기세를 꺾는 데는 전혀 부족한 힘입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시대는 그야말로 현재로는 아주 탄탄대로를 달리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의 질주, 또 이에 저항하는 민주당 왜 이렇게 무력한지, 또 앞으로의 전망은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의 질주에 대해서 진보적인 또 민주당계 시민들의 당혹감이라든가 불안감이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 대한 저항감도 커지고 있고 국제사회 일부에서도 트럼프의 정치적인 행보에 불안감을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는 이것들이 별 문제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선 국내 여론, 적어도 트럼프를 지지했던 절대다수의 주들, 그의 파죽지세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지지가 탄탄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직까지 트럼프의 등장 이후에 본격적인 여론조사가 나온 것이 없습니다. 언론들이 아마 곧 내놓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부분적인 소위 그 느낌 지수들을 보면은 보수적인 시민들의 반응은 잘한다. 그러라고 바로 내가 그들을 화이트하우스에 보낸 것이다. 이런 반응이 높다 하는 것이 언론들의 부분적인 취재 결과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아무리 민주당의 상원 하원이 브레이크를 걸려고 해도 숫자가 안 되니까 별 수가 없죠. 그래서 의안 처리 절차상에 기반한 수법을 쓰려고 해도 결국 역부족이 될 것이라는 그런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예를 들면 교육부 장관 인준건 같은 거, 베시 다보스 지명자가 있는데 여러 가지 문제점을 제기를 했습니다. 교내 총기 반입을 허용하겠다. 또 교육개혁안 중에 반공립학교적인 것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공화당 내부, 그러니까 메인주 상원의원이라든가 알래스카 상원의원이 인준 표결에 나는 부표를 던지겠다 하고 공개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공화당 표가 52표인데 두 표를 뺀다고 하더라도 50표가 남습니다. 이럴 경우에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이제 상원 의장이니까 이 tiebreaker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무난히 통과가 가능합니다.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재무부 장관, 보호사부 장관의 지명 인준 진행인데 소위원회가 본회의로 인준 통과 가결안을 송부를 했습니다. 민주당이 표결에 보이콧을 실시를 했습니다마는 그래서 원래 소위원회 규정에는 통과 시에 반대당의 의원이 최소한도 한 명이라도 있어야 한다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공화당이 먼저 이 규정을 말소시키는 작업을 본회의에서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규정을 없애고 본회의로 송부를 했습니다. 공화당 소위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당이요, 그대들은 그대 자신들을 비난해라. 우리는 이대로 간다. 이렇게 민주당에게 망신을 주는 발언을 했습니다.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대법원 판사 인준안인데 닐 고시치 판사, 대법원 판사 인준입니다. 민주당의 힘을 과시할 수 있는 것을 엿볼 수 있는 사안이다 이렇게 여겨졌습니다만은 의회 표결에 이제 두 가지가 있죠. 단순 과반수 찬성 통과입니다. 51표면 되는 게 있고 절대다수 과반수 통과가 있는데 이것은 60표가 있어야 됩니다. 의사 진행 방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인데 주요 안건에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절대 다수의 표결 진행을 막을 수 있는 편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소위 nuclear option이라고 그러는 것인데 이를테면은 대법원 판사의 인준에는 의사 진행 방해 권리를 인정하지 말자. 그냥 심플 과반수로 하자. 이렇게 공화당이 본회의에서 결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nuclear option으로 해라 이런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의회도 이제 때에 따라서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 판사 인준에 대한 민주당의 거부 능력도 한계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민주당 상원의원 48명 중에 내후년 선거 시에 재선을 치러야 할 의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 10명이 트럼프가 승리한 주, 소위 red state 주의 출신입니다. 이 사람들은 몸조심을 잘 해야만이 재선에 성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 지명자인 닐 고서치 판사가 성공회 신자입니다. 유일한 신교 신자인데 현재 대법원에는 카톨릭이 5명, Jewish가 3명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대법원 판사 최종 결정 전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에 내 대법원 판사 선택은 복음주의 크리스찬들이 매우 기뻐할 것이다. 그렇게 운을 뗀 적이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트럼프를 찍은 백인 복음주의가 81%나 됩니다. 이 백인 복음주의 신교 신도가 미국 전체 투표인의 26%나 됩니다. 어느 정치인도 무시할 수 없는 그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도시 시장들이 트럼프에 대한 저항은 꽤 일관성이 있어 보입니다. 시카고를 비롯해서 뉴욕, LA, 보스턴 뭐 대도시들이 모두 참여를 하고 있는데 이들은 자신들이 sanctuary city로 남는다 그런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법 이민 추방에 주나 시의 경찰 병력이라든가 교도소라든가 행정력이라든가 이런 것을 제공하지 않겠다. 연방 일이니까 그대들이 알아서 해라. 그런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그럼 좋다. 연방정부 기금을 주지 않겠다 하고 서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뉴욕 시장은 이 기금이 바로 뉴욕에서는 반테러 업무 기금인데 즉각 제소를 하겠다. 연방정부가 뉴욕 시민들의 안녕을 방해한다. 그런 명분이 성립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또 시카고 시장은 트럼프 보고 그대가 도와준다며 돈이나 좀 보내라. 우리 방위군은 사양하겠다. 그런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리고는 불법 이민자 가족을 그 젊은이들을 자택으로 초대해서 저녁 식사를 이제 대접하게 됩니다. 그러나 시장들의 권한은 로컬 업무에 국한이 되죠. 트럼프의 질주를 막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so far 트럼프를 막을 자는 없다. 그런 결론입니다. 그럼 그의 질주는 계속이 될 것인가? 정치 평론가들의 답변이 좀 궁색합니다. 그러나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100만 여성 행진 같은 시위가 계속된다든가 오바마 케어 철폐에 따른 부작용이 고조되고 불평이 고조된다든가 이 travel ban에 따른 종교의 자유 논쟁이 폭발적으로 일어난다든가 그러면 얘기가 좀 달라질 것이다. 그런 전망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안한 진보계 시민들 또 민주당에 약간의 안심을 시켜주는 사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트럼프 자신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사람이 언젠가 한 번은 큰일을 저지르지 않겠나. 그런 불안한 안심, 이런 겁니다. 이런 전망을 하는 평론가도 있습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민주당 의회가 무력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모슬렘국 여행 금지, 난민 유입 금지 등 행정명령과 함께 각료 인준 등을 신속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이에 대한 이견 제시와 억제책에 무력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스트레일리아 말콤 턴불 총리와 유쾌하지 않은 대화를 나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턴불 총리와 난민 인수 사안을 논의하던 중에 갑자기 전화를 끊어버렸다고 측근이 전했습니다. 미국은 오바마 대통령 시절에 오스트레일리아가 억류하고 있는 2,000명의 난민을 수용하기로 약속했었습니다. 미국과 이란과의 관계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마이클 플린 국가안보보좌관은 미국이 이란을 감시의 단계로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란의 최근 미사일 실험 때문입니다. 미국은 이란이 유엔 안보리 결의안을 위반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영주권자의 미국 입국 제한 조치가 완화됐습니다. 행정부는 트럼프의 행정명령과 함께 7개국 모슬렘 국가로부터 오는 영주권자도 제한하겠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영주권자 제한을 완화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국가조찬기도회에 처음으로 참석합니다. 워싱턴에서 열리는 조찬기도회는 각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인들이 참석합니다. 이 조찬기도회는 아이젠하워 대통령부터 시작된 연례 행사입니다. 아마존의 오늘 손익 계산 발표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근년의 최대의 온라인 소매상으로 등장했습니다. 2016년 최고 주가 847달러까지 기록했었습니다. 브루스 라우너 주지사는 곧 새해 예산안을 내놓게 됩니다. 아직 2년 예산이 통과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신용등급사 피치는 최근에 일리노이의 신용등급을 BBB로 두 단계 낮췄습니다. 이 등급은 정크급 바로 윗 수준입니다. 라마 매뉴얼 시장은 지난주에 화이트하우스의 라인스 프리버스 비서실장과 시카고의 범죄 문제와 관련해서 통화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시카고가 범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경우에 연방이 개입했다고 말했었습니다. 라마 매뉴얼 시장은 연방 정부에게 병력과 검찰, 잡 프로그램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제 반 트럼프 시위가 시카고 다운타운에서 계속됐습니다. 약 200명의 시위대들은 모슬렘권 여행 금지 조치와 관련해서 공포 정치를 배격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부터 금요일, 토요일, 주일, 월요일 계속해서 맑고 흐리고 오늘의 최고 25도, 내일 27도, 토요일 34도, 주일 43도, 월요일은 38도입니다.